이 그림은 내 세상에선 내가 왕이다. 얼굴을 보세요. 되게 버림받고 서럽고 아프고 비참한 얼굴이야. 즉 히키코모리, 혼자 외톨이, 외톨박이. 세상에 나갈 수도 없어. 너무 두려워서, 무서워서. 그래서 혼자 살지만 그래도 그 세상에서 그들이 그래서 그 세상을 창조해요. 혼자 외톨이의 세상에서는 자기가 왕인 거예요. 왕인 줄 알고 괜찮은 줄 알고 살고 있는 외톨이들. 마음의 문을 열지 않고. 현실 세계에서는 히키코모리만 외톨이라고 생각하는데 군중 속의 고독이란 말 알죠? 니체가. 모든 현대인은 외톨이야. 자기 혼자 성을 쌓아. 수치스러운 자기 수치는 다 감춰. 나 공부 잘했다? 나 이쁘다? 나 이런 사람이다? 난 좋은 사람이야. 착한 사람이야. 응? 이렇게 자기를 포장하면서 외톨이로 만들어요. 마음을 열지 않고 솔직하게 나 이런 인간이야. 이렇게 해서 너무 두려우니까 겁에 질려서 딱 이렇게. 그러면서도 자기가 왕인 줄 아는 착각 속에 빠져있는 에고죠. 현대인의 에고. 그죠? 호모사피엔스의 비애랑 비슷해요. 자기가 왕인 줄 알아. 이렇게 외톨이고 아주 제일 비참하고 제일 어리석고 연약한 에고인 걸 모르고 자기 혼자 닫고 살면서 자기는 왕처럼 산다고. 나 이렇게 고상하게 수치 잘 감추고 있다고 하는 거죠. 수치를 잘 감춰서 사람들은 나를 왕으로 보겠지? 이렇게 망상 떠는 에고를 한번 그려봤습니다. 내 세상에서 내가 왕이다.